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호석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황수빈 복지건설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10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본 조례안은 서울특별시 도봉구의 출산의 장려와 출산 문화 조성을 위하여 임산부에 대한 주차요금 감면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임산부의 주차 환경 편의를 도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별표 1에서 임산부의 주차요금 감면에 대하여 규정하고 주차요금 감면 대상 조항을 정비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주차장 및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조례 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7월 10일부터 7월 16일까지 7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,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, 제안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